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럼치는 일입니다. 이번에는 타미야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 이번엔 뭐 할 거냐면 그 일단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타미야가. 이 종류에 대해서 일단은 성, 설명을 해주고 어떤 성능, 어떤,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리는지 그걸 또 말하고 또, 또 그 튜닝할 때 살짝 불편하거나 좋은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세 개의, 이 세 개의 그 모터 빼는 법을 또 알려줄게요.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얘가, 일단 얘가 그, 그 브이에스 샤시, 아, 세시. 그 톰 레이서도 애용하는 롱셀러 세시. 일단은 여기 보시면 코너링, 코너링이 제일 높고 가속도도 높고, 아, 그 대신 안전성은 살짝 떨어지네요. 강도도 떨어지고 편의성 떨어지고 적용성은 살짝 뭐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튜닝하면 뭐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저는 지금 전 지금 이렇게 파란색으로 튜닝을 했거든요. 이거는 그 타미야 돌려보는 건 나중에 하고, 일단 빼서 이거는 약간 그 예선전? 예선전에서 초보 느낌? 초보한테 어울리는 것 같고, 일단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빼서 그 이거 빼는 방법은 일단 여기, 여기 이거 보이죠? 여기 이 버튼 누르면 빠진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리고 여기도 어, 되게 안 빠져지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빼면은 여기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빠진 다음에 모터를 그냥, 어, 저 이거 자석이구나. 모터를, 그리고 이제 엠에이 샤시. 구동효율이 철저히 추구한 midship 샤 타입, midship 타입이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코너링이 떨어지고 가속도, 가속도랑 안정성, 적응성, 편의성 살짝 떨어지고 강도. 어, 이게 그나마 되게 되게 좋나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 엠에이 샤시는 제가 이거 그, 그 현대모터스 그거 이거 갖고 왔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빼냐면 일단 제 손을 가려서 안 보일 텐데 잠깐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걸 일단 빼고 배터리들 보이죠? 배터리 빼고 어, 잠깐만. 오, 야, 씨. 어, 죽는 아니, 멈, 멈, 멈춰. 잠깐만요. 그래서 여기 이만큼 보이죠? 이것도 살짝 어렵긴 하네요. 이렇게 봐봐요. 여기 이 부분 보이죠? 여기 그 여기 오톡 솟은 부분에 여기 이 부분, 여기 전지 꽂는 데 옆에 이 부분, 여기를 이렇게 빼준 다음에 빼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엠에이 샤시가 살짝 뭐라지? 그 아시아 그 그런 점? 월드까지는 아니고 아시아 챔피언십 뭐 그런 거 그런 그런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것 같고, 일단 끼워봐야죠. 이건 그나마 쉬웠네요. 엠에이 샤시, 엠에이 샤시. 자, 이제 마지막. 자, 이제 에이알 샤시. 월드 챔피언 점프카 중국 가정. 정비성이 우수한 고, 고성능 고강도 섀시. 일단 코너링 떨어지고 가속도 붙고 안정성 살짝 떨어지고 강도, 편의성, 적응성 다 붙습니다. 이거는 그 월드 챔피언 그 십 하는 사람이 살짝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이건, 이거는 너무 쉬워서 이거는 일단 빼야죠.
뺐어요. 이건 튜닝할 때도 많이 보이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삼십 개나 있어요. 아무튼 자, 여기 이 부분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 여기 앞, 여기, 여기 뒤에 이거 누르면서 당기면 끝나요.